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합시다. 예수님 말씀처럼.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어떻게 이웃을 사랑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뭘까? 여러 가지 설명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뭐냐면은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것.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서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힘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옵소서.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이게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에요. 저나 여러분들이나 백 퍼센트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은 그걸 바라지 않으세요. 바라는 건 뭐냐면 우리 마음을 바라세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기를 원하는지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상한 심령을 기뻐하시는 것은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 때 또 상한 마음으로 주여, 제가 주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는데 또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하고 상한 심령으로 나갈 때 주님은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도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순종이니까요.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정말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생명 다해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자 하는 그 마음, 그 열정, 그 몸부림, 그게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주님은 우리들에게 묻는 거예요. 네가 너 나 사랑하느냐? 너는 나 사랑하느냐? 실패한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물으셨잖아요. 그 말은 네가 백 퍼센트 내 말을 순종할 수 있느냐? 이걸 질문한 게 아니에요. 그 마음을 원하는 거예요. 정말 너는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순종하기를 원하느냐?
넘어져도 괜찮고 쓰러져도 괜찮은데 그러나 그 변함없는 마음으로 나를 사랑하느냐, 순종하길 원하느냐, 이거를 질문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말씀들이 있어요. 많은 명령들이 있어요. 정말 그 명령 중에 가장 중요한 명령은 뭘까요? 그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이잖아요. 마가복음에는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가복음 십육 장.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복음 전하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거예요. 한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이게 순종 중에 순종이죠. 여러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이 매스컴이나 세상 사람들이 한국 교회 비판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개의하지 마세요. 왜냐하면은 원래부터 이 세상은 교회에 대해서 좋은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우리가 세상이 교회를 비판할 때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줄 알아야 돼요. 진짜 우리가 잘못해서 비판을 받으면 회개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크게 잘못한 게 없는데 비판하면 그냥 웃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 전도하세요. 만약 교회에 대해서 누가 비판을 하면은 웃으면서 말하세요. 교회가 그렇지 않다고. 그러면 분명한 것은 이 세상에 지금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매우 많아요. 지금도 주님께로 돌아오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는 거예요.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때예요. 사람들은 너무너무 두려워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너무너무 무서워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너무너무 불안해하고 있어요. 이때 그들에게 필요한 건 하나님이에요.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위축돼서 입을 다물고 있으면 이 전염병은 안 끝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오히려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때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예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그냥 코로나 코로나 하다가 일 년 다 지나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남은 기간 우리 전도합시다. 그래서 시월 마지막 주 우리가 새생명 축제, 뭐 그때 어떻게 예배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럼 새생명 축제를 한 네 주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온라인으로 새생명 축제 할 수도 있어요. 방법은 어찌 할 줄, 어떻게 할 수 있지만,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복음 전합시다. 할렐루야! 전도하셔야 돼요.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마음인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두 번째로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은 오늘 두 사람 다 간증에서 말한 것처럼 사랑은 뭐냐? 사랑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을 살려주는 게 사랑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그게 사랑의 본질이에요. 우리를 살려주는 것. 즉 다른 사람을 살려주고 다른 사람의 성장을 돕는 것, 다른 사람의 회복을 돕는 것, 그게 사랑이에요. 그래서 전도하는 것이 가장 큰 또 사랑이에요. 그 사람을 살려주는 거잖아요. 그 사람의 성장을 도와주는 거잖아요. 우리는 외쳐야 돼요. 성장을 돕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성품들이 뭐지요? 바로 사랑은 오래 참는 거예요. 그렇죠? 왜 오래 참아요? 사람의 성장은 하루아침에 성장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자녀를 낳으면 그 자녀가 하루아침에 성장합니까? 하루아침에 성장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래 참아야 돼요. 사람을 살리려면 정말 오래 참아야 돼요. 또 사랑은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아요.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아요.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한 사람의 성장을 돕기 위해서 정말 우리는 온유해야 되고 시기하지 않아야 되고요, 자랑하지 않아야 되고요, 교만하지 않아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살릴 수가 있어요. 성장을 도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랑은요, 무례행치 않아요. 우리가 무례하면 다른 사람을 도울 수가 없어요. 살릴 수가 없어요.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거예요. 이게 사랑이에요. 왜요? 이래야만 누군가의 성장을 도와줄 수가 있고 누군가의 생명을 살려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정말 이 모든 건 의지잖아요. 여러분들이 의지적으로 이것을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중심에 주여, 내가 내가 사랑하는 그 이웃을 살리기를 원합니다. 성장을 돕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라는 것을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참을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온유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무례히 행치는 능력도 주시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능력도 주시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웃을 사랑하는 거다. 이웃을 살리는 것이고 이웃의 성장을 돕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느 서기관의 질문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이 대답, 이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신앙생활의 초점이 뭔지를 분명히 가르쳐주는 내용이에요. 우리가 열심히 십 년, 이십 년을 신앙생활해도요, 이 초점이 안 맞으면은요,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신앙의 초점은 너무너무 분명해요. 하나님의 관계, 사랑과의 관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 초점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말씀해 주시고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또 주님을 사랑함으로 또 이웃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또 이웃을 살리고 성장을 돕는 그런 삶이 되게 해주시고, 또 우리의 신앙의 초점이 분명 관계에 두고 신앙생활하는 그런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